You keep me wondering, is our love strong? Just like a love song, baby, it's haunting me. Don't know what you're thinking, it's like I'm sinking deep underwater. Maybe it's harder, harder, harder for me.
여러 선생님들 안녕하셨습니까? 지난 시간에는 양극성 장애 또는 조울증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정신장애나 또 성격장애를 공부해 오면서 하나의 그 지혜가 생길지 모르겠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우리가 병명이나 장애, 정신장애의 그 명칭을 보면 그 명칭에 이미 그 증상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공부해 나가시면서 앞에 공부했던 것이 잘 기억이 안 된다 할 때는 그 명칭으로부터 증상을 이렇게 생각을 끌어내 보시면 기억이 잘 나리라 생각이 됩니다. 뭐 예를 들면 지난 시간에 했던 양극성 장애, 조울증 이런 것들도 조울증이 뭐냐면 조증과 우울증이 번갈아 가면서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조증은 에너지가 과잉된 상태죠. 우울증은 에너지가 다운 상태죠. 그냥 조증일 때는 기분이 그냥 뭐든지 하면 될 것 같고 행복한 마음이 지나치게 막 뭐든지 그냥 열심히 그냥 신나게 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아무런 결과가 물이 없는 이런 것들이었고요. 우울증은 완전히 그냥 기운이 쭉 빠져서 아침에 일어날 힘도 없고 그 다음에 일상의 만사가 좀 귀찮고 이런 것들이 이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바로 조울증, 성격이 또는 성격장애가 양극단을 극과 극을 왔다 갔다 한다 해서 우리 양극성 장애다 이렇게 명칭을 가진 것이 되겠죠. 자, 오늘은 분리불안 장애라고 하는 정서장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분리불안 장애니까 주로 애들이 사랑하는 엄마들, 주로 엄마가 되겠죠. 엄마들과 서로 학교 갈 때, 헤어질 때, 유치원 가거나 또 시장에 가거나 헤어질 때 엄마랑 나누어지는 것이, 분리되는 것이 불안해서 어쩔 줄 몰라 하고 마음적으로 고통을 받는 그러한 정서장애인데요. 보통 우리가 정서장애, 성격장애 할 때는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그것이 간헐적으로 나타나면 장애라고 하지 않습니다. 지속적으로 몇 달씩 나타나든지 지속적으로 3개월 내지 6개월 이상으로 나타나든지 하는 것이 정신장애라 볼 수 있고요. 며칠 있다가 사라지는 것, 이런 것들은 누구나 다 경험하고 있습니다. 분리불안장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어릴 때 사랑하는 엄마가 잠을 자고 있었는데 잠을 깨보니까 엄마가 안 계신 거예요. 그때 굉장히 공포스럽고 무섭고 심하게 막 우울하고 막 화도 나고 이런 경험들 많이 있죠. 이런 간헐적 경험은 분리불안 장애라고 하지 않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분리불안 장애의 특징 여러 가지 중에서 세 가지 이상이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에, 아동 청소년 같은 경우에는 주로 4주 이상, 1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나타난 경우이고, 또 성인의 경우에는 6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나타난 경우를 우리 분리불안 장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임상적으로 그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 이미 다 말씀 다 드렸어요. 우리 어린애들이 그렇게 학교 가거나 유치원까지 엄마랑 같이 손잡고 가다가 아이들을 학교에 맡기고 유치원에 맡기고 또 어린이집에 맡기고 돌아올 때 그 아이가 너무 과도하게 엄마랑 떨어지는 것에 대해서 아주 극심한 공포를 느낄 때 우리가 분리불안 장애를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느끼는 공포에는요, 단순한 공포뿐만 아니라 그것이 심하면 신체 증상까지 나타납니다. 몸이 떨린다든지 몸을 부르르 떤다든지 또 메스껍고 토할 것 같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부수적인 신체 증상이 나타납니다. 또 앞이 캄캄해진다든지 아이가 그냥 그러니까 더 크게 울고 소리치고 해서 주변을 놀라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어른의 경우에도 애착 대상, 다시 말하면 어릴 때 아버지나 어머니로부터 분리되지 않고 함께 있는 생활이 너무 행복했는데 이렇게 애착이 강한 분들이 예를 들어 직장이나 학교를 멀리 떨어진 곳에 있을 때, 우리 뭐 대학으로 말하면 서울 시내가 아니라 뭐 지방에 있는 대학을 가든지 또 지방에 있는 직장을 갔을 때 그것을 가기 싫어하거나 거부하거나 또 그 직장을 간다는 거, 학교를 간다는 그 자체가 굉장히 고통이 됐을 때, 정신적 고통으로 다가왔을 때 우리가 분리불안 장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 아이들이 집에 혼자 있거나 멀리 친척 집에 가서 부모랑 따로 떨어져서 하룻밤을 지내거나 했을 때 굉장히 그때 분리된 거에 대한 공포나 거부감으로 해서 밤새도록 울거나 할 때 이러한 정신적 고통과 신체적 고통이 계속 수반되면서 애가 울거나 하면 이것도 우리가 지나쳤을 때 분리불안 장애라고 한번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어린 아동 같은 경우에 아동 청소년은 그것이 한 달 이상 지속된 경우를 말하고, 그리고 어른 경우에는 6개월 이상 지속됐다고 했으니까 그런 증상이 나타나더라도 어느 정도 지속기간을 갖고 있었는가를 한번 살펴보면 정신장애가 되고 있는지 아니면 보편적으로 때때로 우리가 경험상으로 나타내는 증상인지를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특히 우리 어른들의 경우에도 지방 출장을 꺼리거나 예를 들어 친어머니를 되게 사랑했고 또 친아버지를 되게 가깝게 생각했는데 늘 아버지와 함께 어머니와 함께 식사하고 같이 잠자고 이런 것들이 쭉 어릴 때부터 지속적으로 이렇게 친근감 있게 해왔는데 갑자기 지방 출장을 가거나 해외 출장을 얼마 동안의 기간을 갈 때 아주 강렬하게 신체적 거부 반응이 나타나면서 정서적으로 아주 엄청난 고통이 일어나서 결국은 직장 생활이나 학교 생활에 지장을 끼치거나 대인관계나 어떤 행사에 지장을 끼쳤을 때도 분리불안 장애를 우리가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그 분리불안 장애는 여러 가지 그 원인이 있겠습니다만은 복합적인 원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주로 우리 어린 아동 같은 경우에 유전적인 기질이라든가 또 아동의 정서 장애를 포함해서 또 어릴 때부터의 우리 부모님들의 부적절한 양육 과정, 또 부적절한 양육 행동 등이 원인이 될 수가 있는데, 우리 학자들의 그 견해에 의하면 그 원인들 중에 가장 두드러진 원인은 어릴 때 부모님들의 그 부적절한 양육 행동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와 헤어질 때 나 금방 올게 해놓고는 한 달 이상 외지에 있거나 타지방에 있어서 아이가 좌절을 느끼게 하거나, 그래서 선의의 거짓말이나 또 선의의 아이를 안심시키기 위한 그 행동이 자주자주 반복되면서 아이가 어머니의 행동을 신뢰하지 않거나 이제 어머니가 어디 갔다 오마 하면은 어머니가 나를 버렸구나, 또는 내가 어머니를 보지도 못해, 이런 두려움을 갖게 되거든요. 이런 양육 행동이 원인으로 작용한다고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분리불안 장애의 그 또 하나의 두드런 특징이 있는 것이 뭐냐면, 아동이나 또는 성인 불문하고 내가 사랑하는 부모님이나 사랑하는 어머님이 내 상상으로 질병에 걸리거나 또 어떤 교통사고로 사망하거나 하는 불길한 상상을 자꾸 해서 마음의 고통을 느끼는 경우에도 분리불안 장애라 볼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꿈에서도 이상하게 어머니 아버지랑 정말 억지로 헤어지는 고통스러운 장면을 계속 악몽으로 꾸는 경우가 지속될 경우에도 우리가 잠재의식 속에 분리불안 장애 요소를 갖고 있다, 이렇게 짐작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런 정신장애의 확실한 그 진단은 정신의학과 의사 선생님들이 아마 최종적으로 진단을 내리게 되지만, 제가 드린 말씀 중에 어떤 특징이 한 서너 가지가 해당이 된다라고 생각되시면 정신과에 가서 치료를 받으셔도 좋겠습니다만은, 특별히 이 분리불안 장애는 약물 치료보다는 현재 심리치료가 아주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리불안 장애에 적용되는 심리치료는 인지행동치료, 어떤 그 사고의 방향, 생각을 비합리적인 생각을 합리적으로 바꿔주는 치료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통합심리치료로서 NLP 심리치료, 그리고 어린 아동 같은 경우에 놀이치료 같은 것도 효과를 많이 보고 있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분리불안 이 정서장애는 굉장히 심리적인 요소가 많고요. 또 부모의 양육 행동 같은 것이 많이 영향을 끼쳤기 때문에 그 치료 방법도 행동치료 쪽이 좋습니다. 즉 인지행동치료나 또 놀이치료나 아까 말씀드린 통합적 심리치료로서 NLP 심리치료가 상당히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분리불안 심리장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